잡곡밥 건강식이라 다 믿으시나요? 그런데 이렇게 먹으면 간암 위험이 무려 60배나 증가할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오래된 잡곡이나 제대로 보관하지 않은 잡곡에는 치명적인 곰팡이가 자랄 수 있는데요. 이 곰팡이에서 나오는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물질이 간암 발생을 급격히 높입니다. 실제 연구에선 간암 위험이 최대 60배까지 뛰었다는 보고도 있어요. 잡곡은 반드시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밀폐 보관하시고 냄새나 색깔, 곰팡이 흔적이 보이면 바로 버려야 합니다. 두 번째, 잡곡밥에 든 섬유질이 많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불량이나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위장이나 신장이 약한 분들은 주의하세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적당한 양의 잡곡과 통곡물 섭취는 오히려 간암 위험을 낮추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루 한 끼에서 두 끼 균형 있게 먹는 게 핵심. 잡곡밥 제대로 알고 먹으면 건강지킴이지만 잘못 먹으면 위험할 수 있다는 점 꼭 명심하시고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